아멘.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지기를 원하고 있습니다. 세상 사람들을 보면 행복해지기를 원해서 각자 자기만의 목표를 정해놓고 그 목표를 위해서 열심히 달려갑니다. 그 행복을 위해서 살아가고, 살아가고 있습니다. 그런데 어, 행복해지기를 원하는데 행복해지지가 않아요. 자꾸만 세상은 행복하지 않고 어려움이 오고 있습니다. 자기 자신에게. 그 이유가 성경에선 예언하기를 디모데후서 삼 장에는 마지막 때에 고통의 때가 온다고 성경에선 말하고 있습니다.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는 마지막, 마지막에 일어나는 큰 고통을 예언하고 있습니다. 어, 심지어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는 교회들도 다 타락을 해서 전도자들을 핍박하게 될 것이다, 이렇게 예언하고 있고, 모든 종교도 장사꾼으로 변해서 고통을 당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왜 그럴까? 몇 가지 질문을 던지고 답을 가져야 합니다. 첫 번째, 왜 인간은 행복이 없을까? 성경은 간단 명료하게 답을 내리고 있습니다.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행복하지가 않습니다. 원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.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되었기 때문입니다. 그런데 인간은 중요한 실수를 해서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습니다. 창세기 삼 장의 선악과 사건으로 사단의 유혹에 못 이겨 하나님을 떠나게 되었죠. 선악과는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께서 눈에 보이는 인간과 함께 하시겠다는 계약입니다. 이것을 사탄이 속였습니다. 그때부터 인간에게는 고통이 오게 되었습니다. 그 이후에는 굉장히 많은 문제들이 오게 되었죠. 아무리 노력을 해도, 더 아무리 열심히 살아가도 더 큰 어려움을 당하게 되었습니다. 이때 하나님께서 중요한 것을 주셨습니다. 로마서 오 장 팔 절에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모든 죄를 사하셨습니다. 창세기 삼 장 사건을 완전히 해결하신 것입니다. 인간은 참 행복한 때가 언제인가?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. 그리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느낄 때가 가장 행복할 때입니다. 이 축복을 찾아내야 합니다. 어, 왜 오늘날 어, 교회가 힘이 없는가?
오늘 본문 말씀에 이사야서 육십 장 일 절에서 이 절에 빛이 이미 와 있는데 이 사실을 모르면 어려움을 당할 수밖에 없습니다. 한마디로 내, 내 자신이 빛이 되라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빛이 와 있습니다. 이것을 모르면 이 축복을 놓치게 되는 것입니다. 내가 있는 그 자리에 일어나기만 하면 됩니다. 그리고 빛을 발하면 됩니다. 어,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존재하는 세력이 있습니다. 흑암 마귀의 세력이 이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축복을 어떻게든 못 누리게 하려고 필사적으로 막습니다. 여기에 우리가 속지 마시고 어두움에 있는 사람들을 우리가 빛을 발하게 되면 어두움에 있는 사람은 많은 세상 사람들은 돌아오게 되어 있습니다. 결론입니다. 어, 서론에 아까 말씀드렸던 참 행복, 그 참 행복을 찾으시길 바랍니다. 우리의 생활 속에서, 기도 속에서 정말 그리스도의 빛, 참 행복을 찾아 누리는 것입니다. 우리가 삶 속에서 매일같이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, 하나님이 주시는 응답을 매일 누리는 것입니다. 이미 빛은 와 있습니다. 일어나서 빛을 발하라. 그러면 어두움 가운데서 저절로 모여들게 되는 것입니다. 이, 이런 축복을 하나님께서 저와 우리 전 성도님들에게 주셨습니다. 오늘 하루 이 축복을 붙잡고 승리하시길 바랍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 아버지, 감사합니다. 우리에게 빛으로 오신 하나님께 감사합니다. 이제 어떠한 문제와 사건, 사고, 어려움과 환경 속에서 넘어지거나 낙심하지 말고 이 빛을 일어나 발하게 해 주시옵소서. 어둠에 빠진 자들을 살려내게 해 주시옵소서. 오늘 치유되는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하나님의 주시는 참된 응답과 하나님의 주시는 참된 행복을 찾게 하옵소서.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